Lucky lucky my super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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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마치 그 느낌적인 느낌 느낌 lucky lucky my super.
저희가 지난 시간에 저 이렇게 뛰는 것까지 했죠. 왼발, 오른발 이렇게까지. 마지막만 복습해보면 왼발, 오른발, 왼손, 오른손 하시면서 뛰고, 뛰고, 왼발, 오른발 이렇게까지 했었어요. 그 다음에 살짝 오른발을 살짝 짚으시면서 오른손으로 머리 한번 쓸어주세요. 쓰시면서 왼쪽으로 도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오른손 쓰시면서 왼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발을 옆으로, 오른쪽 옆으로 짚으시면서 손을 어머 예, 어머 예 자주 나오죠. 어머 예 해주시면서 시선은 왼쪽. 동시에 세 가지 해보면 훅 이렇게. 다리는 왼쪽 무릎은 쫙 펴주시고 오른쪽 무릎은 굽히시는데 뒤꿈치를 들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시선은 왼쪽, 손은 이쪽으로 어머 예 해주시면 되는데, 아까 앞에 이거 기억나시죠? 고무줄이 여기까지인데 내 힘으로 더 갔다가 다시 당겨줘 오는 그런 느낌으로 똑같이 여기서도 훅 살짝 갔다가 다시 당겨줘 오시면 돼요. 훅 이렇게. 그 다음에 다리는 한 번 더 짚으시면서 손을 이렇게 손바닥이 앞을 보게 한 상태로 당겨주시면서 발 짚고, 그 다음에 반대로 발을 반대로 바꾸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반대쪽 손은 오른손은 그대로 당기시는데 왼손이 같이 당기다가 두 번째는 오른손 여기 팔꿈치보다 조금 위쪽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거센 하시고 나면 잡고 잡고 이렇게 발 반대로 바꿔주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존재감까지. 그 다음에 난 이미 하시면 되는데, 여기까지 오셨으면 손을 두 손 포개서 아래로 눌려주세요. 눌려주시면서 오른발을 왼발 쪽으로 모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모으고 난 다음에는 무릎을 이렇게 굽히고 허리를 편 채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짚고 짚고 아래로 눌리고 이렇게. 이때 약간 웨이브처럼 이런 느낌을 내고 싶으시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눌리는 게 아니라 손을 약간 이렇게 손을 동그랗게 내리시면서, 이렇게가 아니라 동그랗게 내리시면서 어깨를 같이 동그랗게 눌려주시면 돼요. 어깨를 동그랗게 같이 해보면 여기서 어깨랑 손이랑 동그랗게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허리를 꺾어서 펴주셔야 그 웨이브 느낌이 확실히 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짚고 짚고 내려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하실 건데, 손은 왼손 먼저 어깨, 오른손은 밑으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총 네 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네 번 하시면서 다리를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해주시면 되고, 처음에 이렇게 내려가 있었죠. 그 처음 동작은 살짝 아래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부터는 살짝 서주세요. 그리고 서서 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아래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의심조차 못해 나오거든요. 그때 의심조차 못한다 할 때 손을 이렇게 해주시면서 오른발 옆으로 의심조차. 그 다음에 못해 하실 때는 왼손 허리손, 오른발을 왼발 뒤로 넣어주시면서 못해. 아까 우리 이거 했던 그 손으로 두 번 찍어주시면 돼요. 그때 살짝 몸을 같이 꿀렁꿀렁 정말 살짝만 두 번 쳐주시면 돼요. 막 이렇게 열심히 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시 처음 거부터 정리해보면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돌리고 그 다음에 거센, 고무줄, 그 다음에 오른발 그대로 한 번 더 왼발 바꾸고 눌리시면서 동그랗게 눌려주시고 하나, 둘 서고 셋, 네, 그 다음 의심조차, 의심조차 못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Lucky boy 이토록 거센 존재감 나 이미 혹시나 하는 자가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Lucky lucky boy 이토록 거센 존재감 나 이미 혹시나 하는 자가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Lucky lucky boy 이토록 거센 존재감 나 이미 혹시나 하는 자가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Lucky lucky boy 이토록 거센 존재감 나 이미 혹시나 하는 자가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저희 앞에서 못해 이렇게 하고 끝났죠? 못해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왼발을 옆으로 짚으시면서 오른발을 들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못해 하고 나면 쿵 들어주시면서 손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이렇게 하시면 이제 약간 웃겨지죠? 손가락끼리 좀 떨어뜨려 주시고 약간 입체감 있게 아래 위로 이렇게 손가락을 좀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대로 왼, 오, 왼 돌리고 다시 왼쪽 시작! 왼, 오, 왼 돌리고 왼쪽 하시면서 다리는 모태 왼. 그 다음에 오왼 할 때 엉덩이도 같이 오왼. 그 다음에 돌려서 왼쪽 찍으시면서 돌려서 왼쪽. 이때 왼발을 이렇게 가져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여기서 왼, 오왼 돌려서 왼쪽. 그 다음에 어, 다리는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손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세 번 해주시면 돼요. 두 번만 할 때도 있더라고요, 웬디가. 그러니까 편하신 대로 하나, 두 번 하셔도 되고 하나, 둘, 셋 하셔도 돼요. 이때 손끝은 고정한 채로 손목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시면서 손이 오른쪽으로 갈 때 골반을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이거는 그 놀이터 가시면 헬스 기구들 많잖아요. 그 중에 왜 동그란 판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허리 돌리는 거 뭔지 아시죠? 그 느낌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왼쪽으로 먼저 돌리시면서 오른, 손은 오른쪽. 하나, 둘, 셋. 이때 다리는 그대로 유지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손을 포개시고 가슴에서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찌르시면 돼요. 찌르시면서 다리는 살짝 다운했다가 오른발 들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는 오른쪽으로 세 걸음 오른발부터 뛰시면서 손을 일 만들어서 하나, 둘, 셋까지 올려주시면 돼요. 다시 여기서 하나, 둘, 셋 하고 앞으로 찔렀으면 손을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 왼쪽 무릎을 앞으로 당기시면서 손을 쾅 이렇게 가슴 쪽으로 쳐주세요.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치시면서 살짝 이렇게 몸을 동그랗게 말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왼발 내려놓으시면서 손도 같이 두 손 포개서 밑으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왼발이 앞에 있으니까 아마 오른쪽으로 돌아지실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면서 오른손으로 허리손 이렇게. 이때 포인트는 절대 앞을 보시면 안 돼요. 시선은 옆으로 이렇게 서주시면 돼요. 다시 총 정리해 볼게요. 모태까지 했으면 왼발 옆으로 짚으면서 하나, 둘, 그 다음에 돌려서 다시 왼쪽. 그 다음에 그 놀이터 기구 하시, 할 때처럼 하나, 둘, 세 번 하시고 손을 모아서 오른발 드시고, 그 다음에 세 번 뛰면서 손가락 일, 둘, 셋. 그 다음에 가슴 쿵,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놓고 반대로 보시고 여기까지 이렇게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아침부터 못해 시기는 척 날 말투까지 네 앞에서 마치 아이스같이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나는 서 말투까지 네 앞에서 마치 아이스같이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나는 서 말투까지 네 앞에서 마치 아이스같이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나는 서 말투까지 네 앞에서 마치 아이스같이 Lucky lucky boy 이토록 거센 존재감 나 이미 혹시나 하는 자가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나는 서 말투까지 네 앞에서 마치 아이스같이 Lucky lucky boy 이토록 거센 존재감 나 이미 혹시나 하는 자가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나는 서 말투까지 네 앞에서 마치 아이스같이 Lucky lucky boy 이토록 거센 존재감 나 이미 혹시나 하는 자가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나는 서 말투까지 네 앞에서 마치 아이스같이 Lucky lucky boy 이토록 거센 존재감 나 이미 혹시나 하는 자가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나는 서 말투까지 네 앞에서 마치 아이스같이.